반갑습니다. 주식의 희망전도사 부의화신입니다. 오늘이 2020년 12월 28일인데요. 오늘 시장에도 상당히 관심받은 종목은 많이 있고 지금 테마의 이슈의 중심이 되고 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 금비랑 덕산하이메탈, 금비, oh my god, 금비랑 덕산하이메탈, 다른 종목들도 좀 있는데 삼성제약 같은 경우가 이제 오늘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이슈를 많이 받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부터 둘, 한 20종목 정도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면은 한 20종목 정도만 오늘 시장에 관심 받았던 종목, 이슈나 테마로 관심 받았던 종목들 20종목인데 이 중에서 잘 고르시기 바랍니다. 등락폭이 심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여주면 안 되는데 이렇게 수동으로 보여드릴게요. SK머터리얼즈하고 뭐 금비 이런 종목들인데, 이런 종목들이 지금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단기 등락폭이 심하다. 이슈나 테마가 있는 거라서 그 테마의 중심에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하지 말아야 될 게 있고, 지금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상승하기 때문에 그 상승의 힘, 테마에 의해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그 힘이 빠지면 하락폭이 눌림목이 엄청 심하게 된다. 하락폭이. 그래서 그걸 좀 주의하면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종목입니다. 그러나 그 힘이 이제 이슈가 나왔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힘이 순간적으로 강해서 변동폭이 엄청 심하다. 급등보다는 변동폭이 좀 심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판단은 스스로 하십시오. 주식에 정답이 없고 주식은 예측을 하는 거고, 뭐 누가 이 종목 좋다 해갖고 상승하는 것도 아니고 누가 이 종목 나쁘다 해가 하락하는 것도 아닙니다. 주식은 스스로 판단해서 이슈나 테마를 보고 난 이슈나 테마에 갈 것 같다라 생각하시면 사는 거고 안 갈 것 같다 생각하시고 사는 겁니다. 그러나 확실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것은 이번 주에 이 종목들은 등락폭이 엄청 심하다. 가는 종목은 지금 이슈에 계속 상승할 거고 너무 상승 많이 해서 실망을 하면은 하락폭이 엄청나게 심하다. 그 정도는 확실히 예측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부의화신이었습니다.